안녕하세요. 오늘 계획은 일단 에즈 빌라쥐 거기 갔다가 거기 버스 타고 가면 돼요. 팔십이 번 탑니다. 어, 팔십이 번 버스는 일단 트람 일 호선 타고 Palais des Expositions 역에서 내려서 앞쪽으로 조금만 걸어가서 우측으로 틀면은 뭐 정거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트람역이고 네, 저희 앞에 버스 정거장 있죠? 아마 저기가 팔십이 번 버스가 설 겁니다. 팔십이 번 여덟 시에 옵니다. 오늘 버스 트람을 약 네다섯 번 이상은 탈 것 같아서 그냥 하루짜리 표 하나 끊어 갖고 왔습니다. 칠 유로입니다. 칠 유로. 뭐가 되죠? 여덟 시 반 에즈 빌라지 내렸습니다. 여기 꼭대기 올라가야 되나 보죠? 어, 저기 information 있네, Office tourisme. 근데 여덟 시 반에 안 열었겠죠? 오늘 날씨도 서늘한데 바람 엄청 붑니다, 지금 여기. 어, 마을 이쁠 것 같긴 한데 되겠습니다. 여기 에즈 바닷가도 내려가는데 사십오 분 걸린답니다. 와우, 이쁘다. 음, 여기는 맨 꼭대기 성이 있고요. 올라오다 보면은 이렇게 절벽이 보입니다. 저런데 사는 사람들은 경치는 좋을 것 같긴 한데, 와, 집에서 옴짝달싹 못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아, 또 얘들이 기어 올라갔구만. 맨질맨질하네. 이쪽으로 들어갑시다. 어, 여기로도 들어가고. 와, 여기서 이렇게 딱 찍으니까 완전히 그림 같아요. 멋있어. 이쪽도 담쟁이들 딸 빨갛게 물들면은 엄청 이쁘겠다. 여기도. 지금도 이뻐요.
오, 에즈 빌라쥐 여기도 엄청 이뻐요. 와우. 막혔나? 아닌데. 아침에 일하고 있습니다. 뭐죠? 와우, 여기는 개인적인 집. 와우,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또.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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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쪽으로 내려갔으니까 이번에는 올라갑시다. 그죠?
아, 첫차 타고 여섯 시에 올걸. 아쉽네요. 아, 여기서 한번 올라갑시다. 어, 여기는 막혔네. 여기가 중앙광장인가 봐요. 아, 뒤에 사진 찍고 있으니까 빨리 갑시다. 갑시다. 사람들 다 사진 찍고 있어. 골목골목. 멋진 곳이 많다. 아, 포도. 아, 더 멋있다. 마을 이쁘네. 아, 이제 사람들이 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까 같은 버스 타고 왔던 사람들. 여기는 포도 건들지 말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포도 건들지 마세요. 장식용입니다. 에즈 빌라지 너무 마음에 듭니다. 또. 오, 확실히 이쁘네. 와, 이런 데는 어떻게 선인장도 이뻐. 여기 채소 준비하고요.
아, 골목이 너무 이뻐서 건물은 안 봤네. Bonjour. Bonjour. 아, 여기 저녁에 딱 불 켜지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왜 전등이 떨어졌냐? 오늘 저녁에 니스 돌려보고 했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하죠? 너무 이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와야 되겠죠? 아까 왔던 데 같은데 길을 잃었어요. 그래도 그렇게 막 크지가 않아서 아, 우리 괜찮아요. 어, 에즈 빌라쥐 생각보다 너무 이쁩니다. 여기는 이따가 저녁에 불 켜질 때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서 한 번 더 와보려고 합니다. 저녁에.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이런데 노란 불 저렇게 딱 켜지면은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 그죠? 와, 에즈 빌라쥐 여기는 아무 데서나 이렇게 막 찍어도 다 예술이에요. 너무 멋있습니다. 엄청 좋아요. 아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안 가봤으니까, 아, 이거는 아이, 자연적인 걸 놔줘야지. 어, 아닌가? 여기 막혔네요. 샤또 에이스.
여기 청소하고 계십니다. 청소. 어, 이쪽도 막혔나요? 짠, 막혔습니다. 아, 미미는 저 낙엽 주스면서 잘 노네. 아. 이쪽으로 가면은 저기 전망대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전망대 가기 전에 나는 또 아직 골목 여기 다 안 지나간 것 같죠? 봅시다.
Pay money um, there. See if it takes euros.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와, 골목골목 이뻐서 좋은데, 어, 전망대 쪽은 표를 내는군요. 몰랐습니다. 팔 유로. 자, 전망대 쪽으로 왔습니다. 올라갑시다. 아, 여기 이렇게 선인장을 엄청 심어서 조성을 잘 해놨네요. 이쁘게. 아, 이쁘다고 소문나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사진을 잘 못 찍겠습니다. 포인트 포인트마다 사람들이 사진 찍은다고 난리예요. 아, 미니 쪽 올라갑니다. 이 블로그 보면은 이런 사진 엄청 많이 보일 거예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어, 색깔도 잘 나와요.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옵니다. 보세요. 그죠? 아, 뒤에 사람들 보세요. 사진 찍는다고. 아, 에즈 빌라지 이뻐요, 이뻐. 이렇게 볼 수 있는 데가 많이 없나 봐요. 워낙에.
다 사진 찍는다고 난리예요. 이쪽에도 동상들이 있네. 여기에 있는 조각상들은 장피에르 리샤 이분이 다 했나봐요. 선인장들하고 많이 어울려요. 반대편도 됩니다. 이렇게 다리도 있고 저쪽에는 새로운 성 하나 짓네. 어, 그리고 여기 시계탑도 있고. 선인장 정원? 이쪽도 엄청 넓습니다. 와, 열심히, 열심히 작품하고 있는 사람들.
你往后面一点，不是 背往后一点，靠靠背，你最好背靠着这个，对对对，这样这样对。
그렇지. 아, 저기까지 내려가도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여기 아직도 사진을 다 안 찍었나? 아, 이제 저는 돌아갑니다. 여기 공원 뒤쪽으로는 자연 폭포도 있고요. 와, 햇빛 받아서도 이렇게 이쁘다. 그리고 저쪽에 기다리는 사람들, 화장실이 열 시부터 엽니다. 유료 화장실. <laughs> 여기 오시는 분들은 미리 화장실 갔다 오세요. 어, 여기 앞에 작은 예배당도 열었는데 공사 중이네요. 어, 나 아까 분명히 잘 들어왔는데 나가는 길을 까먹어서 다시 마을로 들어왔어요. <laughs> 바보 같아. 여덟 시 버스 타고 와서 그나마 다행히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웬 미니 자동차인가요? <laughs> 멋있다. 타고 싶다. 와. 버스는 아침에 여기 내렸던 여기 반대편에서 기다리면 되나 봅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원래 버스 팔십이 번 기다리고 있었는데 팔백이 번인가? 아, 이것도 에즈 빌라지 가네, 가네요. 저녁 일곱 시 반 에즈 빌라지 또 왔는데 아직 불을 안 켰습니다. 니스 돌아가는 버스가 여덟 시 십 분인가 있고 아홉 시 반인가 있어서 어, 아홉 시 반 거 타면 너무 늦어요. 여기 상점들이만 불을 켜고 아직 가로등을 안 켰습니다. 식당에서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저녁에는 사람이 많이 없나 봐요. 문 닫았네. 토요일 저녁인데? 저녁 먹으면서 기타 치나 봐. 여기 지역 주민인가? <laughs> 오, 구석지는 다 문 닫았네. 저녁에 불 안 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와. 아, 이렇게 집들에 불 켜듯이 가로등에 불을 켜면 좋은데. 은은한 빛이 좋은데요. 가로등에 불이 아직 안 켜졌습니다. 그래서 집 앞에 이런 등에만 이렇게 하나 둘씩 불을 켰습니다. 아이고야, 몇 소리. 저 속은 거 아니겠죠? 가로등에 등이 없는데? 저녁 일곱 시 반에 문 닫는답니다. 근데 <laughs> 일곱 시 반, 지금 사십오 분 됐는데도 불이 안 켜져 있는데 저녁에 이 모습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조그만 마을이라서 밤에는 사람이 이렇게 없나 봅니다. 이제 문 닫았어요. 저녁에 가로등이 이렇게 켜지면은 이쁜 모습을 찍으려고 그랬더니 가로등이 안 켜지나 봐요. 여기 물어봤더니 그 사람들도 모른답니다. 여덟 시까지 입구 쪽에서 기다려 보다가 안 켜지면은 빨리 차 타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헛걸음했네요.
야, 호텔인가 봐요. 멋있다. 맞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저쪽 보십시오. 저 마을들의 가로등은 켜졌어요. 여기도 켜졌고, 근데 여기 지금 가로등 여기 있죠. 이거는 안 켜졌습니다. 안 켜나봐요. 아, 에즈 빌라쥐 저녁에도 왔는데 가로등들이 하나도 안 켜집니다. 아쉽게도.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바.